행화 써서 경험치 쫙쫙쫙 모아주고 가자. 큐레무 주세요 이로치로.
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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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.
안녕하세요, 카맨입니다. 와우! 오랜만에 돌아온 큐레무 레이드 배틀을 통해서 러치러치 이로치 큐레무를 한번 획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십이월 십육일 오전 열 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열 시까지 등장하는 요 큐레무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을 장식하는 오성 레이드 배틀, 어, 오성 포켓몬이 되어버렸어요. 자, 현재 큐레무 한 마리가 떠있고요. 바로 한번 어, 뽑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판부터 이로치 나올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난하게 일 호 띵. 역시나 쉽게 안 나와. 이천? 아, 이천사십이가 백인데 이천삼 년도생, 이천사 년도생, 어, 동생 큐레무들 나왔네. 어, 카멘보다 어, 나이가 어린 녀석들이 나왔어. 어, 여러분들 중에 뭐 이천삼 년생, 이천사 년생 계신 분들은 그래도 고등학생이구나. 또 뽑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로치 큐레무 보여드립니다. 왜냐? 나올 때까지 할 거니까. 한 판 더 해봤습니다. 이번에는 어, 다른 주문을 한번 외쳐볼래. 두 번째 만에 나올지 백 퍼센트는 안 나와도 됩니다. 어, 백 퍼센트는 카멘이 지금 필요가 없는 상황인 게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가자. 러디 러디 러디. 이 그걸 안 나와? 오케이 오케이 안 나와. 오케이. 카멘이 백 퍼센트 큐레무가 필요 없는 이유가, 특히 이제 전설 중에서는 백 퍼센트 큐레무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. 본계정엔 배지를 달고 있는 요 백 퍼센트 큐레무 한 마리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부계정 같은 경우에 뭐 세 마리나 있어. 세 마리. 어, 요게 이제 일 번. 어, 요거는 이제 계령모. 요게 이제 이 번, 요게 이제 삼 번인데, 어, 백은 안 줬으면 되는데, 이로치 백은 살, 어, 한번 기대해 볼게요. 자, 세 번째 뽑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행화 써서 경험치 쫙쫙쫙 모아주고 가자. 큐레무 주세요 이로치로. 일구팔구 라스게레 바로 이로치 큐레무가 나왔습니다. 한번 맛있게 어, 잡아보도록 할게요. 뭐야, 제크로무 레시라무에 비해서 너무 빨리 나왔는데? 삼 트 만에 나왔어. 설마 두 개는 아니고 그냥 일 번. 호호. 자, 여러분들 세 번째 만에 이로치 큐레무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비교해드리기 위해서 일반과 이로치 동시에 지금 영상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. 오, 제크로무 레시라무에 비해서 확실히 색 차이가 많이 난다. 얼어있는 몸 같은 부분도 약간 하늘색에서 회색으로 바뀌었고요. 전체적인 몸 색깔이 진한 회색을 하고 있습니다. 요 머리에 달려있는 장식, 어, 요 장식이 분홍색이고 눈 색깔도 빨간색입니다.
아, 천구백팔십구라서 개체값은 뚜레기인 것 같은데 일단 잡아보도록 할게요. 잡아서 확인해보자. 아니 왜 이렇게 좀 빨리 나와? 유튜브 분량 좀 뽑아야 되는데. 아, 이 큐레무 자식 이거 아 너무 빨리 나왔는데. 어, 그래도 기분 좋아. 큐레무 옆모습부터 모든 색깔이 다 바뀐 이로치 큐레무입니다. 머리 부분에 달려있는 이 분홍색이 왜 이렇게 멋있지 얘? 공룡이야 공룡. 개체값이 이렇게 나쁠 수가 없다. 어, 너는 교환으로 내가 한번 살려줄까? 큐레무야, 이로치 큐레무야. 자, 여러분들 근데 계정에 따라서 이렇게 이로치가 다 많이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할 수 있습니다. 카맨 본계정 같은 경우에 훨씬 더 레이드 배틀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제크로무, 레시라무, 이로치 개수 차이 좀 보십시오. 야, 이 뭐야. 큐레무도 요 Goni 계정에서 또 바로 먹어버렸죠. 자, 또 부담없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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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 일반 천구백구십구 년생, 이천십일 년생 나왔네요. 자, 요 계정에 하나 놔줘야 되는데 가자. 로지 꽝 이천삼십칠. 어, 이천삼십칠 나쁘지 않아. 괜찮아. 가자. 와. 아니 하나씩 까면 이로치가 나오더라고. 가자. 이로디 씨피 가 이로치. 와. 가, 가, 가. 현재 지금 남아있는 큐레무가 한 삼십 분 넘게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레이드 배틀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요. 오늘 잡은 이로치들 한번 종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눈쓰개 카맨이 이로치 눈쓰개도 필드에서 한번 잡아봤는데요. 개체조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별 두 개짜리 쏘쏘한 친구네요. 홀리데이 이벤트로 어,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고 있는 대굴레오 요 친구도 이로치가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로치 한번 노려보시고요. 그리고 요 딜리버드 지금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고 있는 요 친구도 이로치가 나오고, 어, 코고미도 나오고, 딜리버드 같은 경우도 카맨이 예전에 이제 교환을 통해서 바로 구십팔 퍼센트 이로치 딜리버드 한번 먹어봤었는데, 요 친구도 이번에 엑스라지 사탕을 좀 모으는 어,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샵에 가보면 또 다양한 옷이 있는데요. 홀리데이 이벤트로 뭐 이상한 옷 하나 샀는데, 야, 이거 아니잖아. 어, 아무거나 다 산다 해도 나 요거는 돈 주고 안 살래. 이거 아니잖아. 나 이거 별로야. 이건 안 사. 지금 반짝반짝을 좀 만들어야 됩니다. 이로치 제크로무를 한 마리 튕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전설로 가볼까? 엔테이 한번 살 가져가 볼까요? 엔테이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에 잡은 삼 년 정도 차이나는 요 전설 포켓몬들끼리 한번 교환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계정에 지금 제크로무를 받아가지고 음, 엑스라지 사탕 모아놨는데 백 퍼센트 되면 한번 좀 <laughs> 어, 강화를 시켜보려고 합니다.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되는 교환 한번 튕겨보면서 반짝반짝. 아, 이 뭐야 뭐야, 아이 망했네. 그 윈터데이인가? 그거 사십 킬로그램 반짝반짝 교환을 통해서 어, 그때 이로치 제크로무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원래 본가에서는 큐레무가 제크로무와 합체를 하면 블랙 큐레무가 되고 레시라무와 합체를 하면 화이트 큐레무가 되는데, 포켓몬고에서는 요거를 또 어떻게 구현할지 어, 아마 폼 체인지 그 기능을 통해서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별의 모래나 뭐 사탕을 이용해서. 그러면 오늘은 일단은 이로치 큐레무 어떻게 배틀하는지만 체크만 해볼게요. 카멘은 솔직히 블랙 큐레무가 좀 더 멋있고 제크로무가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뭔가 검은색에 이 전기까지 써버리니까 상대는 글레이시아, 아, 얼음 공격 쓰니까 피가 꽤나 많이 까지네요. 이로치 큐레무 기술 어떻게 나가는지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저 분홍색 멋있다. 얼음까지 색깔도 하늘색이 아니라 회색이로구나. 어, 이렇게 멋있게 배틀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지만 마스터리그에서는 일반 큐레무는 활용이 안 되는 편입니다. 자, 카멘이 오늘 이로치 큐레무를 한번 획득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레이드 배틀을 통해서 이로치 큐레무 많이 많이 획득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! 아, 영상 마지막에 뽑기 하나 가지고 가시는 거 괜찮잖아요. 끝난 줄 알았지? 끝난 줄 알았지? 가자!